뭐야? 이 가방은 어디서 났어?
걔가 하루치.
걔가 누군데?
아, 이런 거 찍지 마!
개빡치네. 우리 그냥 승부 결말 포함으로 볼까? 유튜브로 찾아서 나중에. 저희가 어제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 숙취가 있어서 헛개리카노로 먹겠습니다.
맥주 한 캔을 먹었어.
맥주 한 캔 다, 다 안 마셔. 지금 아홉 시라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폐건물 같아.
나 이 시간에 영화 보는 거는 고등학교 때 이후로 처음인 것 같아. 조조 영화로 해가지고 고등학교 때 학생 할인까지 받아가지고 오천 원에 봤어요.
오빠 오백 원 아니었어? 오천 원을 받았어? 그래서 오빠 호구당했어.
어때? 크라운 산도 맛이다?
그냥 딸기 맛 나.
그냥 딸기 맛? 우리 아빠 크라운 산도 진짜 좋아하는데.
아버지.
아빠 크라운 산도 하나로 막 오 분간 먹거든. 딸기는 내 아빠도 거르겠는데.
영화 승부를 다 보고 청담으로 이동했습니다. 제 결혼식 예복을 보러 왔는데 이 꽃 이름이 뭔가요?
이거 이제 이 꽃이 저희가 뭔지 모르겠으니까 댓글 좀 달아주세요.
매화 맞을걸?
강남에 참 이런 결혼 준비하는 이런 게 되게 많은 것 같아. 그래서 약간 신혼부부들이 눈이 높아지는 것 같아. 강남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그러니.
제가 정장을 보러 온 곳은 청담 세인츠 아머입니다. 옷가게는 많이 가봤는데 또 정장은 많이 입질 않아서 괜히 긴장되더라고요. 저는 맞춤 말고 대여로 하기로 했습니다. 평소에 정장을 잘 입지도 않고 보통 정장을 입을 때라면 지인 결혼식 정도인데 요즘에는 그냥 청바지에 셔츠 정도로 입고 가는 경우도 많아서 딱히 구매해야겠다는 생각은 없었습니다.
영상 찍어도 되는 거야? 네. 아, 그래? 예비 신부예요. 예쁘죠?
아니.
<laughs> 아, 저 근데 다 크게 입는 편이어가지고 바지도 막 사십짜리 입고 막 그러거든요. <laughs>
옷을 갈아입고 나왔는데 남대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laughs> 근데 안 불편해 보여. 그러니까 워낙 크게 입어서 그래.
제가 평소에 워낙 크게 입었어서 그런지 이 정장이라는 게 약간 입고 꿰맨 느낌이 있었습니다. 요즘에는 정장도 사실 캐주얼로 오버핏으로 나와서 이런 핏함은 정말 오랜만에 느껴봅니다.
한 십 킬로그램는 빠져 보인다.
그럼 똑같이 이 지금 이 불편함을 같이 느끼고 계시는 거예요?
그쵸.
<laughs>
저는 이거 항상 입으니까 사실.
확실히 다르다. 그 촬영용 때 입었던 거랑 너무 다르다.
아, 그래? 촬영 때 저 무신사 샀거든요.
<laughs>
아.
그리고 오늘 이곳은 대표님이 먼저 연락을 주셔서 대여 협찬을 해주시기로 한 곳이었습니다. 그냥 팬심으로 해주고 싶다고 하셔서 제가 뭐라고 너무 감사드렸습니다.
맨날 출퇴근할 때 이거 틀어놓고 가거든요.
아, 그래. 아, 난 본식 때도 무신사 입고 네.
아, 절대 안 돼. 이거 입어보니까 알겠다. 그거는 안 돼. 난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어, 딱 이건 진짜 완전 엄청난 남성미가 딱 있는 사람들이 막.
그래?
이 부 복장도 입어봤습니다. 제가 머리털 나고 이런 옷을 언제 입어보겠습니까? 여기에서 다양한 수트를 입어보는 것도 굉장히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
응. 예쁘네요. 근데 또 여름에 우리가 결혼을 하니까 또 약간 이 부 때 약간 이렇게 화사한 컬러 해가지고 좀 시원해 보이게.
최근에 살이 좀 쪘어가지고 급하게 살 좀 뺐어.
하지만 어제 샤브샤브 개푸셨죠?
직원분하고도 같이 사진을 찍었습니다. 근데 제 사진이 <laughs> 필요하실까요? 본체는 사실 꾸룽이 아닙니까? <laughs>
김동현 선수가 턱시도 입고 했거든.
사인도 요청해 주셨는데 제가 뭐라고 이런 곳에 와서 사인까지 했습니다. 정말 가끔은 사인을 해드리는데 이렇게 사인을 해드릴 때마다 진짜 논란 없이 가늘고 길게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사인을 해드릴 때마다 제 마음을 다잡게 됩니다.
아휴, 힘들다. 이제 우동 먹어야지.
어제 그냥 그 우동 영상 보고 침을 질질 흘리면서 먹어야 되겠다.
근데 원래 가려던 우동집 말고 청담 소스라는 돈가스 집에 왔는데 이 새끼 미친 새끼입니다. 진짜 청담역 가실 분들은 꼭 가세요. 제가 먹었던 경양식 돈가스 중에 넘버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성수를 가서 뭐 어떤 화장품 팝업인가를 갔는데 여자친구가 꼭 가고 싶다고 해서 갔습니다. 이렇게 많은 화장품을 봉투에 원하는 만큼 담아갈 수 있는 이벤트였습니다. 계속 직원분들이 화장품을 추가시켜주기도 했습니다. 여자친구는 여기서 약 오 분간 화장품을 담았습니다. 약 오 분 후 그녀는 억척스럽게 담은 나머지 봉투가 터진 채로 퇴장했습니다. 근데 직원분이 다시 도와주셔서 원하는 화장품을 봉투에 잔뜩 담아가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봐봐.
엄청 전문가셔, 여기까지 이렇게.
좋아?
어.